혹시나 김기훈이 전마가 올 수도 있으니까 게딱지를 빨리 박살내야 돼. 별거 없어.
혼자 존나 맛있는 거 먹고 있었네.
아니 여기도 방송에 배고파 뒤지겠노.
난 배고파 뒤질 것 같다 지금.
냄새가 진동을 하더라.
여유 좀 십니까 남는 거 여유.
아, 여유는 없는데. 아니 왜 다들 밥 안 먹나? 유튜브 가족들 반갑다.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요, 광고 문의가 또 와서 제가 광고주님들한테 항상 얘기합니다. 자신 없으면 광고하지 마이세, 자신 없으면 나한테 광고 주지 말라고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. 여러분들 굉장히 자신이 있대요. 근데 제가 또 예전부터 간장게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붉은 대게 간장게장이라고, 붉은 대게로 간장게장을 만든 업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리뷰도 할 겸 이렇게 이제 광고를 받았는데 맛에 굉장히 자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또 맛있게 먹기 위해서 12시간 공복 플러스 김치, 참기름, 김, 그 다음에 햇반. 제가 근데 진짜로 <laughs> 간장게장 너무 좋아해가지고 요거 일단 햇반 5개 이렇게 했습니다. 붉은 대게 간장게장이 2kg입니다. 2kg인데 약 한 3마리 정도 들어가 있고 700g에서 1kg 정도 이렇게 이제 대게가 비중을 차지를 하고요. 나머지 한 1kg 정도가 그 간장이라고 일단 블로그를 봤거든요. 일단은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한 통은 관상용으로 놔두고 한 통만 까가지고 일단 계란 노른자도 준비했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 로고를 보시면 게딱지 위에 노란색 그 노른자를 올리니까 너무 맛들어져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요거를 좀 카피해서 좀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. 일단 좀 꺼내볼게요. 2kg짜리 언박싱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얼만교 하는데 지금 29,000원에 하고 있대요, 여러분들. 아, 이 자식이 이거 와 이리 안 기나오노. 블로그대로 일단은 3마리가 들어가 있네요, 여러분들. 뭐고 이 양반 게장 광고하노. 예전에 그 PT샵 하던 역트 아니다, 이 자식아. 이 간장 맛이 중요한데 간장 맛을 좀 봐야 되니까 간장을 좀 부을게요. 일단 간장 맛 살짝 볼게요, 여러분들. 와, 뭐고? 그냥 먹어도 여러분들 짭기가 어느 정도 1에서 5라면 한 3 정도? 그냥 먹어도 괜찮은? 달짝지근하게 좋은데? 살짝 매콤한 향도 있는 것 같은데? 아따 달짝지근하게 계속 들어가네? 아니 근데 밥 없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간장이라면 어느 정도인지 예상은 되시죠, 여러분들? 아, 여러분들 붉은 대게가 일반 대게보다는 달짝지근한 맛이 있어, 살에. 와, 비린내가 1도 안 나고 하나도 안 짭네. 일단 수율 한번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수율이 되게, 되게 중요하잖아. 아, 이걸 어떻게 까야 되지? 개새이야, 가만히 있어라. 살 많은데 안에? 살 보이세요, 여러분들?
살 많아요. 살 많아. 보이나? 잘 안 보이나? 제가 봤을 때 살수율이 한 85% 정도, 90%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제가 친한 형님이 대게집 하시는데 살수율이 100%, 95% 이상 넘어가도 잘 안 빠지고 맛이 없어요. 75%에서 85%가 바닷물도 살짝 있으면서 간이 가장 맛있는 게 살수율이 75%에서 85%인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한 85% 정도 되는 것 같은데. 기훈이 한 입만 기회 없는 게 개십니다.
기훈이 한 입만 기회 없는겨 키키윽.
얘 살만 좀 다 발라가지고 밥이랑 한번 먹어봐야지. 게딱지도 좀 언박싱을 해볼게요. 왜냐면 게딱지 내장이나 살이 얼마나 있는지를 또 봐야 되기 때문에. 크기는 요 정도? 한 뼘 정도? 뭔데? 와, 안에 게장 많아요 여러분들. 그리고 게 살도 반틈 까가지고 보여드리면, 와, 지긴다. 와, 와, 행복하다 씨.
뺨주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아, 여러분들 노른자는 꼭 넣어서 먹으세요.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들. 아, 달짝지근하게 안 짭고 밥이 술술 넘어간다 해야 되나? 뭔가 간장게장 먹으면 물 많이 먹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요거는 그런 느낌 전혀 없어요. 트발고 맛은 있네. 이번에 게딱지 한 비벼 먹어볼게요. 아까 발라놨던 게살이랑, 와, 내장 뭐 존나 많노. 와, 내장 왜 이렇게 많아? 와, 아, 이건 뭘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? 야, 어떻게 이렇게 하면 신선하게 만들 수 있는 거지? 비린내는 여러분들 몰라요. 제품마다 다 다른지 모르겠는데 저한테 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린내 하나 안 나고 달짝지근하게 짭지도 안 하고 제가 원하는 그 맛을 다 갖추고 있어요 여러분들. 대게 간장게장 처음 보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한 그 이상이에요. 와, 존나 맛있어.
혹시나 김기훈이 전마가 올 수도 있으니까 게딱지를 빨리 박살내야 돼.
김기뚱 게딱지에 밥 비벼서 먹여주면 200개.
아, 그래요? 대십니다. 먹고 싶으면 알아서 오겠지. 붉은 왕, 붉은 대게. 100% 국산 대게고요, 여러분들.
역시.
붉은 왕, 붉은 왕, 붉은 대게. 간장게장이에요.
혼자 존나 맛있는 거 먹고
아니 이게 아니, 맛있는 건 아니야. 별거 없어.
혼자 존나 맛있는 거 먹고 있었네.
봐봐요.
와.
와, 질이잖아요.
죽이네.
알 봐라. 알 없나? 알 없나? 이 개자스가.
먹어도 돼요?
나도 먹어도 되나?
예, 먹어.
한번 먹어도 된다.
국물만 좀 먹어볼까?
한번 간장맛 좀 먹어봐.
간장만?
1에서 5 짭기 중에 몇 정도인지.
별로 안 짠데?
내 리뷰가 정확해.
별로 진짜 안 짠데?
존나 맛있는데 간장?
안 짜. 그냥 먹잖아. 그냥 먹잖아 지금.
어째 별로 안 짜다. 죽이노.
죽이는데 오빠? 존나 맛있는데 오빠?
맛있다.
이렇게 하면 되나?
살 그냥 쑥 나오네.
아, 이거 깔 필요가 없네. 쭉쭉 잘 나와요.
필요가 없음.
아니 여기서 방송은 배고파 뒤지겠노.
난 배고파 뒤질 것 같다 지금.
냄새가 진동을 하더라.
딱이요.
여유 좀 십니까 남는 거 여유.
아, 여유는 없는데.
같이 먹자. 농갈라 먹자.
욕심 부리는 거 봐라 이 양반.
아니 왜 다들 밥 안 먹나? 지금 김치 생각도 안 나.
김치 좆된다.
여러분들 보면 간장게장 이렇게 맛있게 먹으려고 김가루 이런 거 막 필요하다 하잖아. 그런 것도 생각 안 나. 귀찮아. 사치야.
오! 아니 이게 찰지네 살이.
붉은 대게장.
이거를 까주세요.
잠깐만, 좀 말 걸지 마.
까줄까? 야, 달달구리하디.
약간 매콤하네 근데. 저 빨리 열어주세요. 배고파 뒤지겠어.
예. 예, 열게요.
물티슈 없습니까?
살얼음 뭐야?
진짜 맛있다.
아니 살이 너무 잘 빨린다.
내가 원래 비린 거 약한데 이거.
빨리 빨리 가져와요.
원래 3마리 들어있는 거 블로그에서 봤는데 4개면은 개특에는 왔어. 개꿀. 잠깐만, 나 밥 좀 더 줘.
아 예. 갔다 오이세.
밥은 더 먹을 사람 없지?
아, 한 공기 더 먹까?
나는 좀 더 먹고 싶다. 나 먹방 해야 되는데.
나도 일단 먹방 해야 되는데.
저를 한번 먹을게 얘. 이 간장 두 번 뿌려가지고 쓱 비벼갖고.
와 죽인다 지금. 게장 광고하는데 김치 광고처럼 찍나.
아니라 내가 밥 문제 별로 안 듣거든. 근데 역도 먹는 거 개 배고프대. 게장이라서.
아, 햇반 와이라 안 돌아가노.
근데
게딱지가 먹을까봐 존나 불안해 안 씨. 안 먹는다. 아, 막.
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사고 안 사고는 여러분들 결정이에요. 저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존나 맛있다. 5점 만점에 5점 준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, 여러분들.
나도 일단 먹방 해야 되는데 이거 조지네 이거. 아.
<laughs> 나도 먹방 한다고 하는 햄버거 기운이 어디 갔나요? 지금 먹방 할 겁니다. 지금 그냥 역태 광고 도와주는 거지. 내 뭐 배고파서 먹는 줄 알아.
억지로 안 못된다, 그거. 이제 방송하러 가라.
근데 맛은 있네. 아유 씨. 걔는 이래 배부터 따야 된다. 이렇게 등부터 이렇게 이래 따야 돼.
배부터.
와.
우와. 예, 딱딱딱딱 짜주면 안 돼, 한 명씩. 여기서 나누자.
이 양반도 와라 걸거치노.
내가 BJ다 이 사람아. 농담 말고 혼자 4kg 먹었을 수도
김치 줄까?
나 여기 있어.
있겠는데?
혼자 4kg 가능할 듯.
나도 혼자서 2kg 가능할 듯.
도와주신다. 좀 남기고 갑니다.
아니 난 좋아하다를 않겠는데 왜?
한동이 그거 남아있으면 청소 같이 해야 된대. 이날 근데.
와, 만두 자리에서 두루 묻네. 아, 막 덕분네.
아, 오빠 잘 먹었습니다.
맛은 있네, 형님. 인정.
니는 근데 안 가나?
아니 좀.
<laughs>
<laughs> 아니 갔으면 좋겠고 그런 거 아니지?
그런 건 아니죠. 이제 없나?
어이 뭐. 걔 다 먹나? 근데 막 저희 입맛에 막 화하거나 막 그런 건 아예 없고 그냥 일반 사람 애기들이 먹으면 매콤할 정도 그런 느낌 아니겠습니까? 내가 먹으면 매콤인가?
니가 왜 자꾸 웃으시는데? 아니 니 <laughs> 뭐.
아니 맛있네 얘.
근데 전체 이용가다. 딱 전체 이용가고.
아니 근데 니는 뭔데?
봐봐, 내가 매운 걸 딱 잘 못 먹고 비리면 잘 못 먹고 딱 초딩 입맛이잖아.
어.
대중화 입맛이야. 근데 내가 먹는다. 살아있는데.
야, 근데 세계 최초 이 게장 먹는 게 땀 흘린 사람 처음이야.
<laughs> 밥 처먹었는데 맞짱 뜬 게 보이고 너무 전투적이었어요.
이마 송골매 좋대도 송골송골한데 여러분들.
너무 전투적이었어.
와. 하여튼 여러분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네.
광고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선생님.
알로.
망했다.